안녕하세요. 저는 소통으로 장애인식을 개선하는 전문 강사 박은주입니다. 저는 유아부터 성인까지 누구를 만나도 소통하는 강의를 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장애는 불행한 것이 아니라 불평등한 사회구조와 제도에 있습니다. 장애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길잡이 역할을 하며 다양한 분들을 만나 소통하고 나누는 일이 참 행복합니다. 특별히 발달장애인 강사들의 난타 공연과 함께하는 저희 장애인식 개선 교육은 학생들뿐 아니라 많은 교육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의로 널리 소문나 있습니다. 장애, 비장애 가르지 않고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, 바로 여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. 인식의 전환, 소통이 답입니다. 유아부터 성인까지 전국 어디든지 박은주 강사와 함께.